그래, 일단 만나나 보자. 설득이 되려나 모르겠지만 일단 만나보자.
에이브가 말한다면 반드시 들어줄 거야.
나한테 무슨 얼령이라도 있는 줄 알아?
<laughs> 더 좋은 능력이 있지. 모든 걸 포기하고 죽음을 택하려 한 누군가를 구해줄 정도의 능력.
아, 너 그런 말 이제 그만하라니까.
<laughs> 부끄러워하지 마. 넌 아름다우니까.
<clears throat> 아, 그런데 일단 만나야 뭘 입을 털던가 할 텐데. 만나는 게 가장 큰 문제네.
왜? 에이브는 아무 문제 없지 않아?
아, 그게 여기 올 때 스턴건으로 여럿 기절시키고 왔거든. 아, 나도 중요 참고인 중 하나였으니까 못 나가게 막더라고.
어. <laughs>
웃을 때냐?
그럼 찾아가자.
찾아가다니? 거기로?
응.
하, 이것도 일리 있네. 좋아. 그럼 일단 잠입해보는 걸로.
잠깐. 누군가 오고 있어.
랩처야?
알 수 없어.
나오십시오. 여러분은 포위됐습니다.